송가인 정보 채널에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팬 여러분. 오늘 우리는 송가인 씨에게 일어난 놀라운 소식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아침 주요 방송국의 뉴스에서 그녀가 언급된 것을 보신 팬들은 그녀의 성취에 크게 감탄하셨을 것입니다. 송가인 씨는 현재 젊은 가수들 중에서도 두드러지게 가요계를 이끌고 있는 인물로 손꼽히며 올해의 트렌드 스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 상은 대한민국 문화계에서 매년 주어지는 중요한 상으로 수상자는 일주일 동안 서울의 주요 지하철역과 유명한 건축물의 대형 전광판에서 자신의 이미지를 자랑할 수 있는 특권을 얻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많은 예술가들이 자신의 이미지를 널리 알리며 더욱더 유명해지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올해 후보자 명단에는 여러 유명 아티스트들이 포함되어 있었으며 송가인 씨의 승리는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심지어 업계 선배들도 그녀의 성공에 크게 놀랐습니다. 송가인 씨는 이 상을 수상할 수 있었던 것은 팬들 덕분이라고 강조하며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이 상을 수상한 가장 젊은 수상자 중 한 명으로 지난 이 년 동안 활발하게 활동하며 여러 상을 수상해왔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은 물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고 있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올해 말 예정된 방송국 연말 시상식에서는 신인상을 수상할 예정이며 이는 방송국 고위 관리자들이 직접 선택하는 매우 권위 있는 상입니다. 송가인 씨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유연하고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팬들은 그녀의 향후 작품 활동을 계속해서 응원할 것이라고 전해왔습니다. 또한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의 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기획 장바구니 집사들 제작진은 송가인 공식 팬카페 회원들의 열정적인 지원을 받으며 그녀가 음악적으로 계속 성장하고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에 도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예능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팬들에게 더욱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송가인 씨와 관련된 더 많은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팬 여러분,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주시면